네, 안녕하세요. 영화 청설 연출한 조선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저희 첫 개봉날인데 어, 꽉 채워주셨네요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힘이 됩니다. 그리고 영화 재밌으셨으면 네, 입소문도 좀 부탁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청설에서 여름 역을 맡은 노윤서라고 합니다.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어, 이렇게 개봉날, 아, 감사합니다. 가- 개봉날 이렇게 또 꽉 채워주시고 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, 방금 영화 또 보셨을 텐데 혹시나 재밌게 보셨다면 돌아가시는 길에 어, 좋은 입소문 또 좋은 평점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용준 역할을 맡은 홍경이라고 합니다. 오늘 개봉 첫날인데 이렇게 가- 가득 채워주셔서 저희가 되려 에너지를 더 관객분들로부터 많이 받고 가는 것 같아요. 영화가 부디 그 에너지에 보답을 해드렸으리라 믿고 있는데 어, 좋은 에너지들 저희를 통해 느끼셨으면 혼자 담아두지 마시고 돌아가시는 길이나 돌아가셔서 모르시는 분도 좋고요. 가족분들도 좋고요. 친구분들도 좋고 많은 얘기들 꼭 피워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너무 고맙습니다.
네, 저희 배우분들이 작은 선물을 준비했는데요. 큰 호응해 주시는 분께 지금 드리러 올라가겠습니다.
직접 노력해야 돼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네.
네, 즐거운 저녁 되세요. 네, 저희는 물러가겠습니다. 차렷, 경례, 감사합니다.